아, 영지 맞아, 영지.
짜잔! 오늘의 희생양.
어, 나 여기 진짜 이사.
안녕하세요, 전찬씨입니다. 빼빼로를 만들 건데요. 다 함께 스컬 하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스컬. 자, 중탕을 할 건데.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Let's go, let's go!
Let's go.
아, 먹으면 안 되잖아. 이건 진짜 먹으면 안 돼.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오! 딸기 맛있겠다.
우리 하나씩 먹고 시작할까?
바나나 한번 먹어. 어때?
야, 진짜 맛있다.
나 초콜릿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다.
딸기 맛있어?
음, 저희 다 손 씻었습니다.
나 아까 바- 거기서 씻어서 스타필드에서.
잠깐만, 우리 어떤 빼빼로 먼저 할까?
큰 거부터 할까? 큰 게 많이 굳으니까.
그래.
이거?
아, 오래 굳으니까.
그래.
그러면은 진짜 이만하게 필요해.
맞아.
그래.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중탕 다 하면은 누가 잡고 있어? 아!
컵 같은 걸 껴가지고.
나 그 코카콜라 컵.
그래, 아 그거.
어, 개 큰 거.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우리 그때도 근데 거의 다 했어.
아, 진짜?
어.
형 되게 기억이 다 있네?
삼 년 전에?
아니, 어떻게 기억이 그렇게 다 있냐? 중탕 가정.
이게 뭐야?
뭐, 뭐가 있는데, 거기?
뭐가 있어요? 뭐, 나 우리 집에 나, 나도 몰랐던 게 있나 봐. <laughs> 보물 창고가 있나?
뭐야, 근데 왜 집에 간다 했어?
아니, 다 피곤해 하길래.
에이.
야, 하나도 안 피곤하고 다 걸었어.
아니, 내가 지혜 누나한테 따로 물어봤거든. 마실까요? 했는데 내 건 도망쳐.
뭔 소리야. 우리 어제 소주 마실라 했는데. 너 집 가서 그냥 잔 거야.
너 못 마시잖아. 말 말은 아닌 것 같아.
삼각딜 좋다.
진짜 어이가 없네. 우와, 이거 봐. 이거 스티커가 아니라.
어, 거기다가 틀 해가지고 넣은 다음에 초콜릿 만드는 거야.
우와. 초콜릿?
어. 이걸 만들어서 빼빼로에 붙이는 거야.
아.
아.
하얀 색깔을 먼저 중탕시켜.
하얀 색깔이 없는데?
저기 있던데. 아니, 저거 아니야? 저거 하얀색? 어.
너 왜 오자 했냐?
이제
어, 시작이야?
오, 재밌겠다.
제대로 녹은 거 맞아?
아, 녹았어, 녹았어.
아, 여기 안 녹았네.
내 손가락으로 <laughs> 눌러볼게.
아, 아니야. 아니, 아, 이러면 금방 굳잖아.
<laughs> 아, 부셔져가지고.
맞아.
아, 부시면서 내가 눌러볼게.
이거 훨씬 좋은 거 같아.
태훈이가 뭔가 짜니까 뭔가 다 짤 것 같지 않아? 힘이 줘가지고.
아, 이제 진짜 됐어. 이제 완벽.
봐봐, 다 짰잖아. 다 짰지, 맞지? 다 짰잖아. <laughs> 오케이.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이거 이렇게 넣어서
오! 오, 잘 녹았다.
오.
이게 이렇게 좀 돌리면서
뜬뜬 드르든
오, 스킬,
우와!
뜬 오.
스킬!
우와!
오!
첫 빼빼로.
딱.
오!
우와! 우와!
오! 또 줄게. 또 해봐, 또 해봐.
우와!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줘, 또 해줘.
그렇게 그렇게 태건이는 모든 빼빼로를 초콜릿을 발랐다 말았다.
우리 옆에서 계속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근데 진짜 잘하네.
근데 sprinkle 이거 굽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해도 돼?
어차피 이거 팬으로 할 때 또 하면 돼.
아, 헐, 천재네.
그럼 또 묻어.
파이팅.
이제 벌써 질린 것 같아.
질렸어?
아니? 이거
벌써 하기 싫어.
너무 무서웠어.
유튜브. 이거 유튜브야.
너 우리의 콘텐츠가 질려 지금?
아니, 유튜브라고 이거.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지? 그리고 여기 갖고 와서
<laughs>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내가 몸이 나 아까 말했잖아, 몸이 좋다고.
아.
너 화초 좋아해?
아니, 나 초코 안 좋아해.
내가 준다.
진짜 그런 뜻이다. 그 소개팅 나가가지고 어, 어디 사세요? 집 없는데요.
아니, 그것도 아니야.
아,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에이비형이요.
그럼 대답 잘 해줬는데? 그럼 어.
이어가야 되잖아. 와, 신기하다, 에이비형. <laughs> 이렇게 해야 돼?
뭐가 신기한데?
형, 근데 이거 봉지 있었잖아. 왜 이렇게 까놓고 하는 거야?
나 안 깠는데?
하나씩 깔 걸 그랬나? 괜히 다 깠나? 이거는 하얀색으로 한 다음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하고.
이거 뭐야? 이따가 뭘 보는지 한번 찍어야겠다 진짜.
이 데코펜을 이용해서 이거를 아.
하기 싫지?
근데 오빠 혹시 무슨 꿀팁인데 이게? <laughs> 확실히 이쁘다.
이거를 이제 여기다 뿌리면은
아, 이거 수전증 있는 사람들은 이득이다. 뿌리기 편하잖아.
그쵸. 너 왜 먹고 있어요 옆에서? <laughs>
와.
미안하다.
와, 러브 있었으면 소름 돋을 뻔했다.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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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윤찬이 개빡친 것 같아.
좀 싫어하고 있었는데.
오, 예뻐.
흘릴까봐, 흘릴까봐.
저는 여기서 왜 이러고 있냐면요. 어, 일종의 뭐랄까, 좋은 공장의 좋은 회전율을 위한 포지션 지킴이.
게 없어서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재밌다.
제가 절대 초콜릿을 안 좋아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보라 색깔 하얀색에 칠하는 거 이쁘다. 누가 뿌린 거야?
이거 색깔이 그냥 이뻐가지고 누가 해도 될 것 같아.
어, 이런 거 잘하거든.
아, 은균이 형도 소질이 없구나. 거의 초코똥 싸는데. <laughs>
그나마 이거보다 나은데?
이 왼쪽 보라색은 제가 한 거고 오른쪽 초코는 은균이 형이 한 건데 누가 더 잘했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비, 비슷한데?
아, 형, 그 찾는 게 뭔데요?
이거 뭐야?
그 찾는 게 어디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어디 뭐 찾으세요?
뭐야 이거?
에?
뭔데? 왜 우리 둘만 하고 있는 거야?
너 진짜 이쁘다.
아, 그래?
왔다 쉽다.
<laughs> 자, 이 자리에서 빼빼로를 만드신 지 이십 년이 됐다는데 사실이신가요?
그럼 제가 일곱 살 때부터 만들었나요, 이거를?
왜 질문을 제가 했는데 질문을 다시 하시죠? 자, 평소에 이런 꾸미는 거에 취미가 있으신가요?
저요?
네.
네, 저 이거
네.
어, 처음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어, 굉장히 감각이 남다르신데 혹시 오늘 하셨던 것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이 하나 있나요?
네. 저는요, 요거요.
네네. 아, 이 가운데 팝스타요? 이게 오브이가 무슨 뜻인가요? 네.
위에 L이 있잖아요.
너무,
<laughs>
아, 아,
너무 정신사나운데요?
아.
저기요.
그의 다람쥐 같은 손놀림. 사고 친 자는 말이 없지. 원래 엄마들이 아이들 조용하면 한 번씩 쳐다보거든.
원래 조용히 또 치우거든.
그치, 혼나기 전에. 그럼 이제 엄마가 어떻게 하냐면 아! <laughs> 간의 수공업 중인 문지 장인씨. 얼추 완성된 빼빼롱.
와, 진짜 개맛있겠다. 미쳤다.
맛있다.
저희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고요. <laughs>
아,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어, 만드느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빼빼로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들지? 자, 이제 포장을 해볼 거예요.
형이 넣고 내가 테이핑할게.
음. 아, 오케이. 어때? 옛날에 아티제에서 배웠던
이, 아, 내가 할리스에서 배웠던 포장을 할게. 자, 하나 완성됐고요.
우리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
우리 채널의 큰 장점, 못하는 게 없다.
잘하는 것도 없다.
그 영업 비밀인데 왜 말해?
못하는 것도 없는데 잘하는 것도 없어.
그래서 다 도전해볼 수 있는 거지.
그치?
아, 장정 네 시간 반에 도전이 끝났습니다.
오, 그래도 다 만들었다, 진짜 우리.
삼, 사 년 만에 다시 이렇게 빼빼로를 만들게 될 줄 몰랐는데
우리 근데 아직 녹슬지 않았어.
진짜 느낀 게 뭔지 알아?
뭐.
체력이 녹슬었어.
맞아. 그건 진짜 나도 공감해.
그럼에도 결과물은 좋았다.
좋았어. 진짜 좋았어. 이 정도면은 시중에 팔아도 돼.
어.
저희가 네 시간이나 걸어서 만들었는데 그래도 저는 이 정도면은 저희 퀄리티 되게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남자 둘이서 솔직히 이렇게 만들 거라고 누가 이렇게 상상을 하겠어.
내다버린 지윤이야?
저 우리 둘이서 만들었지.
<laughs> 자, anyway, 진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뭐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진 모르겠지만 저희가 만든 거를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그쵸. 난 되게 재밌었어. 너 다 내년에도 할 거야?
끝내자 영상. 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스컬!
야, 스컬 스컬 스컬.
무슨 그런 소리를 해. 끔찍한 소리를. 나 깜짝 놀랐잖아, 무서워서.